사랑하는 금호중앙교회 성도님들, 추석 명절 평안하게 잘 지내셨는지요? 오늘 이 예배의 자리로 나오신 성도님들 한 분 한 분을 주님의 사랑으로 축복하고 사랑합니다. 아멘. 이 사진은 저희 집 창가에서 날마다 노을을 한날 한날 찍어서 모아놓은 사진들입니다. 한 날도 같은 날이 없고 매일매일 다른 주님의 놀라운 작품 하늘 그림입니다. 이 해질녘이 되면 오늘은 어떤 하늘을 주실까 설렘으로 또 기대함으로 창가로 가곤 합니다. 많이들 이 해질녘 황혼의 때를 인생의 노년기를 비유하여 말하곤 합니다. 오늘의 말씀 속 아브라함도 이 인생의 황혼에 서 있습니다. 우리 성도님들은 인생의 황혼에 서게 되신다면 무엇을 돌아보고 어떤 것을 준비하시겠습니까? 오늘 아브라함의 삶을 통해 인생의 황혼에 서서 반드시 준비하고 꼭 돌아보아야 할 것 두 가지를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오늘 읽은 본문 1절에서 6절에서는 아브라함 그의 노년의 인생을 통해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축복을 얻게 되리라 하시는 창세기 12장 3절 말씀이 성취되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은 사라가 죽은 후 후처 그두라를 얻습니다. 후처 그두라를 얻은 시기가 사라가 살아 생전인지 또 죽은 이후인지 정확하게 알 수는 없지만 그두라를 통해 아브라함은 6명의 아들을 더 얻습니다. 이스마엘과 이삭과 6명의 아들 하여 8명이지요. 또 욕산과 미디안을 통하여 자손이 번성해서 성경 말씀에 보면 그두라를 통한 자손이 16명의 이름이 기록되어지고 있습니다. 6절 말씀으로 보아 그두라 외에도 아브라함에게는 후처가 여러 더 있었던 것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제가 6절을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자기 서자들에게도 재산을 주어 자기 생전에 그들로 하여금 자기 아들 이삭을 떠나 동방 곧 동쪽 땅으로 가게 하였더라. 이는 아브라함이 많은 민족의 아비가 될 것이라는 열방을 향한 하나님 말씀의 성취이기도 합니다. 창세기 17장 4절에서 6절 말씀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보라, 내 언약이 너와 함께 있으니 너는 여러 민족의 아버지가 될지라. 이제 후로는 네 이름을 아브람이라 하지 아니하고 아브라함이라 하리니 이는 내가 너를 여러 민족의 아버지가 되게 함이니라. 내가 너로 심히 번성하게 하리니 내가 네게서 민족들이 나게 하며 왕들이 네게로부터 나오리라. 아멘. 아브라함에게 주신 약속 12장, 창세기 12장 3절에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하신 이 언약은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고 구주로 영접한 성도님들 우리 모두에게 주시는 언약이고 사명일 것입니다. 주님은 우리를 복의 근원으로 부르셨습니다. 우리를 만나고 동행하는 모든 이들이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의 복음을 듣고 하나님 나라를 보며 주의 자녀들이 될 수 있는 축복이 우리 성도님들을 통하여 항상 있는 은혜가 있기를 바라고 원합니다. 이번 여름 휴가 때 저는 가족들과 함께 천로역정이라는 프로그램에 참여하였었습니다. 만약에 이 여름이 나에게 마지막이라면, 너무 몇 년 만에 아이들과 함께 일정을 맞춰서 가는 여행이었기 때문에 소중하게 시간을 보내고 싶어서 그런 생각을 하였던 것 같습니다. 만약에 그렇다면 무엇을 가장 하고 싶은가 남편과 의논을 하다가 천로역정 프로그램에 아이들을 꼭 한번 데리고 가고 싶다, 오랜 숙원을 소망을 나누었습니다. 아마 청년기에 이르는 아이들이 바다나 산이나 휴양지 아닌 수양관으로 피서를 가자고 하니 아마 마음 가운데에 좀 탐탁치 않은 마음들이 있었을 것 같습니다. 그 마음을 너무나 이해해서 주님께 은혜 부어주시기를 더 간절한 마음으로 구하며 나아갔던 시간이었습니다. 그 여정 중에 제가 가장 은혜를 받았던 곳이 죽음의 강이라는 곳 앞이었습니다. 그곳에서 강사님이 이제 말씀을 나눠주시고 그 다리를 건너는데, 천로역정, 존 번연의 천로역정 소설에는 두려움으로 그 강 앞에 섰던 크리스천이라는 인물과 의연히 담대하게 그 강을 건넌 소망이라는 인물을 그리고 있습니다. 저는 아이들도 살폈고 저 마음도 살폈습니다. 우리 성도님들은 그 죽음의 강 앞에 서시게 되면 어떤 마음이실 것 같습니까?
저는 그곳을 지나며 처음에 복잡한 마음이 있었습니다. 내가 우리 아이들보다 이 강을 먼저 건너게 될 텐데 남을 아이들을 잠시 생각하니까 마음이 좀 말로는 다 표현할 수 없게 좀 복잡함이 있었어요. 그런데 어느 순간 안개가 걷히듯이 맑아지고 기쁨과 감격이 가득해졌습니다. 왜냐하면 그때 그 강을 건너며 자녀들과 또 저희 부부와 그 세미나에 함께 참여했던 여러 이웃들이 힘차게 불렀던 찬양이 있었거든요. 그 찬양의 가사를 오늘 우리 성도님들과 함께 잠시 나누고 싶습니다. 함께 읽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예수 인도하셨네라는 찬양입니다. 내 인생 여정 끝내어 강 건너 언덕 이를 때 하늘문 향해 말하리 예수 인도하셨네. 이 가시밭길 인생을 허덕이면서 갈 때에 시험과 환난 많으나 예수 인도하셨네. 매일 발걸음마다 예수 인도하셨네. 나의 무거운 죄짐을 모두 벗고 하는 말 예수 인도하셨네. 내 밟은 발걸음마다 주 예수 보살피시사 승리의 개가 부르며 주를 찬송하리라. 아멘. 사랑하는 금호중앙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의 고백이 되고 또 우리 자녀들의 입술을 통하여 이 고백이, 이 믿음의 약속이, 이 믿음의 유산이 전승되고 계승되는 축복이 우리 모든 금호중앙교회 가정들에 있길 축복합니다. 둘째로 황혼을 맞이하며 준비해야 할 것, 두 번째는 하나님이 주시는 회복입니다. 창세기 25장 5절에서 6절을 보겠습니다. 우리 성도님들 성경을 보셔도 좋겠고요. 아브라함은 자신의 모든 소유를 이삭에게 주었다고 말합니다. 하나님의 약속대로 유업을 잇는 이삭에게는 재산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도 언약도 계승됩니다. 나머지 아들들도 재산을 받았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죽기 전에 그들을 동쪽 땅으로 이삭에게서 떨어뜨려 내어 보냈다고 기록합니다. 언약을 따라 아들 이삭을 위한 조치를 취한 것입니다. 아브라함에게는 이렇게 멀리 떠나보내졌던 서자들 외에 또 한 아들이 있었지요. 바로 이삭보다 먼저 태어났던 이스마엘입니다. 바로 사라의 여종이었던 애굽 사람 하갈에게서 난 자녀였습니다. 이 이스마엘의 이야기가 성경에 오랫동안 없다가 갑자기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7에서 10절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아브라함의 향년이 175세라. 그의 나이가 높고 늙어서 기운이 다하여 죽어 자기 열조에게로 돌아가매 그의 아들들인 이삭과 이스마엘이 그를 마므레 앞 헷 족속 소알의 아들 에브론의 밭에 있는 막벨라굴에 장사하였으니 이것은 아브라함이 헷 족속에게서 산 밭이라. 아브라함과 그의 아내 사라가 거기 장사되니라. 아브라함이 이삭을 100세에 얻었다고 성경은 말합니다. 7절에 보면 175세로 아브라함이 숨을 거두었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때 장자였지만 이삭의 출생 이후 직후 하갈과 함께 멀리 보내져야 했던 이스마엘이 계산을 해보면 약 70여 년 만에, 70년 이상이 되겠죠. 다시 말씀에 등장합니다. 아버지의 장례에 함께 참여했다고 합니다. 어머니 하갈과 함께 브엘세바 광야로 쫓겨났던 그 안타까웠던 울음이 성경을 읽다 보면 귓가에 울리는 듯 할 때가 있습니다. 아마 그 울음소리가 아브라함에게도 오랫동안 잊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그로부터 긴 세월이 지나서 아버지의 부고를 듣고 장례에 참여하기 위하여 온 것입니다. 이삭이 불렀을까? 생각도 해보았고요. 또 오랫동안 그렇게 떠나 있던 아버지에게로 다시 찾아오는, 다시 돌아오는 아버지의 부고를 듣고 오는 이스마엘의 마음은 어떠했을까? 또 한 번도 형의 얼굴을 보지 못했는데 장례를 함께 치르는 이삭의 마음은 어떠했을까 생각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무엇보다도 이스마엘을 떠나보냈던 아브라함의 그 마음, 부모의 마음을 한번 떠올려 본다면 아마 평생 마음 한켠에 자녀를 떠나보내야 했던 하나님의 언약, 이삭을 언약 백성으로, 언약의 아들로 지켜내기 위하여 이스마엘을 멀리 보냈던 그 마음 한켠에 아련한 아픔이 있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아브라함이 지나온 긴 세월과 시간을 볼 때 비록 죽은 이후지만 이 장례에 이스마엘과 이삭이 함께 아버지의 장례를 치르게 된 이 부분은 축복의 장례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렇게 여겨집니다. 이스마엘과 이삭이 연합하여 아버지의 장례를 치르는 이 회복은 인간의 회복으로는 이루어질 수 없는 것입니다. 아마도 하나님의 은혜 아니고서는 이 회복은 잊지 못했을 것입니다.
사랑하는 금호중앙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 성도님들의 가정에 또 주위 가까운 친지 이웃들 가운데에 어떠한 아픔들을 지나고 계신 것을 또 동행하고 계신지 모르겠습니다. 얼마 전 추석 명절을 지났지만 누군가에게는 이 명절이 수면 아래 가라앉은 아픔을 들추어내는 것 같은 그런 힘겨운 시간일 수도 있을 것입니다. 위로가 필요한데 아프고 또 상처를 더하는 그러한 시간일 수도 있겠습니다. 저희 가정도 시간이 좀 오래 지났고 이미 한 12년 전에 시아버님께서 소천하셨지만 시부모님께서 이혼 가정이십니다. 이제 하나님께서 많은 회복을 주셔서 치유의 시간을 많이 지나왔지만 아직도 마음 가운데 아쉬움 또 그런 안타까움들이 종종 마음에 떠오르곤 합니다. 그래서 그 아픔을 모두 다 공감할 수는 없지만 비슷한 아픔을 또 가정에 아픈 가정사를 가지고 지나가시는 분들을 보면 마음에 또 따뜻한 공감이 있곤 합니다. 성도 여러분, 온전한 회복은 오직 주님의 은혜로 덮일 때에만 온전한 치유가 있습니다. 오늘 이 시간 마음 가운데 또 온라인으로 이 말씀을 듣고 계신 누군가가 계시다면 주님께 마음을 내어드리고 주님께서 그 마음을 만져주시고 가정에 회복을 주시고 치유를 주시길 함께 구하며 나아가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아브라함의 죽음을 끝으로 이삭의 이야기가 다음에 나올 것 같은데요. 12절 이하 18절로 보면 이스마엘의 이야기가 이어집니다. 아브라함이 많은 민족의 아비가 될 것이라는 하나님의 약속이 이스마엘을 통해서도 성취됩니다. 이스마엘의 족보를 통하여 그가 얻은 12명의 아들이 지도자가 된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다른 서자들에 대한 이야기는 언급되지 않지만 비단 이 이스마엘의 이야기가 기록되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의 장사에 함께 참여하고 수명을 다한 뒤 아버지 아브라함과 함께 또 조상의 묘에 함께 묻혔다는 기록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신실하신 약속은 약속의 아들 이삭을 통하여서도 또 이스마엘을 통하여서도 이루어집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가 그 크기를 제한할 수도 가둘 수도 가늠할 수도 없는 긍휼과 자비와 인애의 사랑이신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황혼역 노을 앞에 선 시간은 비단 인생의 노년만을 말하는 것은 아닌 것 같습니다. 우리는 갑작스러운 죽음을 맞이하기도 하고 또 병을 얻기도 합니다. 인생의 마지막을 준비해야 하는 때를 황혼의 때로 볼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또 죽음을 준비하는 모든 이들, 우리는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다리며 하루하루를 또 재림을 기다리는 성도들로 이 땅을 인생의 황혼으로 매일매일을 살아가는 그런 삶일 수도 있겠습니다. 우리의 힘이 아닌 오직 주님의 주권으로, 주님의 주관자 되시고 주권자 되신 주님의 구속하신 그 은혜 안에서 언약의 말씀을 붙들고 우리의 인생을 회복시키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바라보며 의지하여 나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언약의 백성, 믿음의 조상인 아브라함의 노년의 인생을 통하여 우리로 맞이할 그때에 무엇을 준비해야 하는지 가르쳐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를 십자가 은혜로 구속하시고 말씀의 은혜로 부르시며 친히 인도하여 주시니 그 받은 은혜 우리도 나누고 전하는 삶 살아가는 복의 통로, 복음의 통로 모두 다 되게 하옵소서. 우리들이 보내신 그 자리에 주님 사랑의 회복이 임하는 은혜가 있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